안녕하세요 여러분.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는 옥화대라고 휴양림인데요. 휴양지인데요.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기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애농팜의 단골 고객이신 옥화대 언니라고 해서, 옥화대 살기 때문에 제가 옥화대 언니라고 하는데요. 이 집을 방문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너무 예쁘고 잘 해놔서 제가 촬영을 합니다. 지금 저기에 주인 언니와 <laughs> 같이 얘기하고 있죠. 같이 제가 촬영 좀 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쑥스럽다고 아니라고 싫다고 합니다. <laughs> 자, 한번 바위솔도 보고 또 저쪽으로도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색깔이 우리
자, 요것은 자생종 좀바위솔 종류입니다. 이렇게 빠글빠글 심고 꽃대가 지금 올라왔는데요. 이 꽃대 올라와도 죽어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꽃대는 또 꽃씨가 떨어져서 자동으로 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또 안 나도 내년이면 꽉 찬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동화를 여기가 좀 따뜻한 지역이라 그런지 동화는 아직 안 틀었습니다. 자생종들은 겨울에 동화를 틀죠. 그리고 잎장은 다 사그러든답니다. 여기는 또 유토피아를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요. 이 항아리가 이렇게 깨졌는데 이렇게 또 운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는 또
꽤 된다는 얘기인데
앨범이죠. 앨범. 자, 이렇게 쭉 보고 요거 안젤레나 얘기해 줄까요? 이거 안젤레나인데요. 지금은 약간 황금색이죠? 근데 이 아이는 겨울에가 더 이쁘답니다. 겨울에는 완전히 진한 핑크빛이 도는 황금색으로 변해가지고요. 겨울에 얼어 죽지도 않고 눈 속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색상을 낸다는 것 때문에 안젤레나는 인기가 좋습니다. 이것도 애농팜에서 저기 한 건데, 요것은 애농팜에서 한 포트 3,000원입니다. 여기도 자생종. 그리고 여기 지금 까막까막한 거 있죠? 이거는 유박을 올려놓은 겁니다. 자, 여기도 아이펜 이번에 자구를 떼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자, 저기 볼까요? 아, 이쁘죠? 연화바위솔 큰 옹기인데요. 밑으로 막 다 흘러내렸습니다. 연화바위솔이.
아이고, 한번 여기 들어가, 아이고, 감사, 여기 들어가서 저거 좀 한번 자세히 찍어 드릴게요. 자, 저거는 주얼 케이스입니다. 주얼 케이스. 이것도 이제 체리인데 자구를 떼어서 많이 번식을 시켜놓은 상태고요. 여기 지금 체리 올라오죠, 색상. 아주 물들으면 뭐 여자들 뭐 좋아서 뭐 난리 나죠. 자, 그리고 요거 솔방울. 솔방울 빠글빠글하죠. 탱글탱글하고요. 굉장히 큽니다. 솔방울. 요 솔방울이 근 10년 가까이 됐다고 합니다. 솔방울은 제가 키워보니까요, 월동을 참 잘합니다. 그리고 겨울 되면 더 동글동글하게 이쁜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때는 솔방울이 이것처럼 이렇게 빠글빠글하고 동글동글하진 않습니다. 이건 오랜 세월 키워서 그런 거고요. 여러분이 이제 보통 뭐 좀 저기 한 것은 3,000원 한 포트에, 조금 좋은 것은 4,000원씩, 뭐 3, 4,000원씩 구입을 하는데요. 이렇게 동글동글하지가 않고요. 약간 벌어져 있고 자구도 이렇게 빡빡하지는 않습니다. 솔방울은 키울 때 좀 어려움이 뭐가 있냐면요. 자리를 잡을 때까지 시간이 걸려서 그렇죠. 자리만 잡으면 번식도 잘 되고 겨울에도 월동도 잘 되고 뭐 그렇습니다. 저 지금 이게 이제 세입 꽁이비듬도 꽃대를 물었습니다. 아직 활짝 피진 않았고요. 이야, 여기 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옛날 거미, 왕거미보다 저는 옛날 거미를 더 좋아합니다. 옛날 거미 특징은 약간 푸른색을 띠고 있고요. 이렇게 겨울에 월동을 너무너무 잘한답니다. 왕거미보다 더 잘해요. 여기도 이렇게 분에 이렇게 넘쳐 흐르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서는 작게 보일지 몰라도요. 이게 지금 굉장히 큰 화분인데 제가 좀 작은 손도 아닌데요. 이봐요. 한 뼘, 두 뼘, 뭐 이렇게 굉장히 큰 화분입니다. 자, 여기도 기와장에다가 이렇게 쪼로록 심어놨죠. 응? 자, 여기 다람쥐 꼬리 좀 보세요. 이 다람쥐 꼬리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람쥐 꼬리 이봐요. 이렇게. 응? 아주 통통하고요. 다람쥐 꼬리가 아주 저기 합니다. 다람쥐 꼬리는요, 이거 따면 저 이거 뭐라고 하려나? 이렇게 따잖아. 이렇게 따서 그냥 이렇게 이런 데다가요, 이렇게 그냥 던져만 놔도, 이렇게 던져만 놔도 얘는 월동합니다. 응? 이렇게만 해놔도요, 월동해요. 이거 지금 또 여기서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똑 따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월등하고요. 잘 살아요. 여기서 지금 저절로, 제가 볼 때는 저절로 떨어져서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 없는 거 없이 다 있죠. 얘는 이제 스트로베리 필즈. 여기도 지금 빠글빠글 했었는데 자구를 떼가지고 많이 번식시킨 것 같습니다. 이거는 또, 이거는 언니, 이거는 저긴가? 도고통 찢는 건가요? 대답도 안 해. 이거 도고통이야?
네.
<laughs> 대답해줘서 고마워요. 아이고 힘들어. 대답도 안 해주고 말이지.
근데도 이렇게 뚫어가지고 물이 나오고 새게끔 돼 있어.
아, 도고통인데도 밑에는 뚫려 구멍은 있어요?
구멍을 냈어요.
배수구멍 있다고 언니? 아이고 아이고. 자, 이거는 제가 알기로 작년에 해놓은 거거든요. 이 멋진 돌에다가 이렇게 작년에 해놓은 건데 이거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 보니까 능견도 있고요, 델라스도 있고, 얘는 하트 같은데 이렇게 자리를 작년에 심어놓은 건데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 이끼도 이렇게 싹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좀 높고 여기가 좀 낮거든요. 여기가 낮고 여기가 높은데 이끼를 이쪽에다 해놨으면 물을 줄 때 마사토가 쓸려 내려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휴, 이거 연정이네요. 요것도 기와장이다 이렇게 놨는데 연정은 바위솔의 꽃이라고 하죠. 근데 지금 꽃 같지가 않습니다. 계절적으로 지금 아직 이쁘게 물이 안 들었습니다. 얘는 블랙탑입니다. 약간 그늘지네요. 자, 이 아이는 카페 같습니다. 카페. 자, 요거 조비바바 예쁘죠? 조비바바 바이올렛. <laughs> 이거 어저께 저한테 사간 겁니다. 조비바바. 이것도 보세요. 덕스턴. 아주 얼큰이로 크죠? 굉장히 큰 겁니다. 지금 제 주먹만 합니다. 요거는 안젤레나가 아니고요. 얘는 솔세덤이에요. 얘는 번식 무지 잘 되죠. 근데 얘는 1년 내내 이 색깔이고요. 봄에 꽃은 피는 경우 있습니다. 근데 쟤는 썩 이뻐하진 않습니다. 얘는. 그냥 얘는 손님들 오면은 제가 그냥 막 뽑아줍니다.
원하면은, 원하지 않을 때까지는 줄 수는 없고, 원한다면 저는 이 솔세덤, 청솔세덤 아니면 솔세덤이라고 하는데, 그냥 막 애농팜에서는 그냥 서비스로 제가 막 주고 있습니다. 근데 안젤리나는 저하고 비슷한데 색깔만 틀리죠? 그래서 제가 예뻐하고요. 자, 이렇게 반절은 그늘이 졌습니다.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정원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먹 있잖아.
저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얘는 도끼와 드래곤 이렇게 심어놨네요. 요즘 애농팜에도 도끼와 드래곤 있습니다. 봄에 없어서 난리 났었죠. 품절돼서. 자, 이건 버질인데요. 버질도 이렇게 잘 키워가지고 이번에 다 자구를 이렇게 번식한다고 이렇게 꽂아 놓았답니다. 아주 금손이에요. 이 아이가 버질 어미모. 여기서 자구를 지금 떼어가지고 꽉 찼는데 여기서 떼어가지고 저쪽으로 자구 번식 해놓은 거고요. 이 아이는 누구였니?
연정.
연정. <laughs> 아이고, 연정이 양 카도 이래가지고 지금 저기 하는데, 지금 연정이 꽃 폈죠? 이렇게 꽃 활짝 폈을 때 얘를 잘라줘야 됩니다. 얘를 잘라주고 옆에를 몽아리 졌죠? 이 몽아리 진 것도 지금 잘라주면 얘가 누구지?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꽃대가 안 올라오고 이렇게 잘라주는 경우는 자구가 올라오죠. 델라스. 저기는
저쪽에 레인보우.
말 안 한다더니 스스로 알려주네. 레인보우라고. 아까더니 찍자니까 <laughs> 싫다더니. <laughs> 이거 레인보우입니다. 얘도 햇빛에 달궈져 가지고요. 레인보우가 여기 손등 끝이 지금 물들려고 하네요. 지금 꽃이 아름다운 이게 다알리아인데요. 다알리아 언니 뿌리 어떻게 보관하는지 다시 한번 얘기해 줄래요? 이리 와봐.
그거는 다 알고 있는 건데 상구적으로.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을 텐데 얘기 안 해도.
에이, 다알리아는요, 조금 이제 꽃이 지고 나고 이제 서리가 내리고 추워지기 시작하면은요, 뿌리를 캐가지고 약간 그늘에다가 그 다알리아 뿌리를 말립니다.
피부가 있어서
다알리아 뿌리는 고구마 같이 생겼어요. 딱 빼면 막 주렁주렁 나오거든요. 고구마처럼 딸려 나오는데 걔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떼어도 되고요. 약간 삐득삐득 말린 다음에 신문지로 돌돌 말아가지고 스티로폼 박스 같은 데 넣어가지고 창고나 보일러실에 이렇게 보관하셨다가 봄에 다시 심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주 내년에 또 번식하고 이렇게 하죠.
흉해가지고.
저 끝에 저거 아스타입니다. 저는 아스타 무지 좋아하죠. 아스타 꽃도 오래 가고요. 국화보다 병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 도망가십니까? 여기도 이렇게 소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소나무 밑에다가 양지기다가 해서 이렇게 바위솔을 붙여놨습니다. 아주 잘 크고 있죠? 예쁘네요. 예쁩니다. 아주. 자, 집도 이렇게 그림 같은 집을 딱 지어놓고 있습니다. 주인 언니 <laughs> 저기 원두막 밑에 주인 언니 있는데 <laughs> 웃으면서 얼굴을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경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쁩니다. 자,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